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디스코 좋은데 빌드업. 지금 나미도 있어가지고 스타트가 나미로 잡혀가지고. 어우, 4디스코. 야, 현혹술사까지 완벽한데요. 일단은 완벽한 스타트입니다. 교환의 장으로 덱을 맞추자. 태불망이랑 공바드 하나 넣어주고. 저 이거 뭐야, 디스코 겹쳤어. <laughs> 씨, 야, 아니 디스코 겹쳤네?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이러면. <laughs> 아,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죠. 겹치든 말든 가야죠 디스코로. 아, 나미 이성 감사합니다. 야, 이거 수호자가 아니고 이거 4코짜리 난동꾼이 훨씬 낫지. 이걸로 갑시다. 근데 이거 갇히는데? 허수아비 때문에? 아, 이렇게 냅둘까 그러면? 트페 스킬에 마방각이 있기는 해가지고 고점만 놓고 봤을 때는 솔직히 조금 효율이 떨어지긴 하는데 쇼진이 더 중요하긴 하거든요. 근데 연승을 해야 돼가지고. 잠깐, 여기 5레벨인데? 아, 여기는 아이템 안 만들어도 되겠다. 이기겠다. 그러니까 상대를 좀 보고 아이템 만들지 어떻게 할지 정하겠습니다. 그냥 그러면은 이길만한 애는 안 만들고 질 것 같으면 그냥 static 만들게요. 돌거북 전에도. 돌거북에 쇼진 나오는 게 베스트인데 일단 쇼진은 있어야 되거든요. 쇼진은 무조건 있어야 돼가지고 이겨서 나미 팔고 20원 이자 받으면 되겠다. 케넨 이성에다가 저거 바드? 이거 케넨 6레벨 찍고 수호자 넣으면 되거든요. 쇼진 나왔다. 이거 봐. 이래서 내가 그거 했다니까? 바드 팔고 이자 볼게요. 그냥 레벨업 치고 6레벨로 reroll을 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바드가 두 마리가 딱! 넵. 군더더기가 없이 너무 잘 풀렸죠? 그리고 40원 이자까지 이걸로 받고. 여기도 세다야. 근데 제가 이겨요. 여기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바드도 이성 붙어있고 아이템을 다 만들어 놨잖아요 지금 5레벨에다가. 근데 제가 이깁니다. <laughs> 제가 더 세요 여기보다. 저도 뭐 아이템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이것도 커 참. 그 4코짜리 자크가 나왔잖아요. 물론 블리츠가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자크 나온 게 어딥니까? 네, 자크도 지금 탱킹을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바드가 1원 뽑아왔어요. 나이스. 바드 돈 뽑아오는 거 1% 확률인데 이거까지 터져버리네. 이거가 좋을 것 같은데? 파묻힌 보물? 제가 지금 연승하면서 가니까 제로템 하나씩 주는 거 이거 되게 소중하거든요? 이거 갈게요. 애니 삼성 붙었네 저기. 아, 저런 애들 삼성 붙으면 꼭 나랑 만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요? 오, 안 만났어. 애니 깜짝 놀랬다 야. 만난 줄 알았네 또. <laughs> 만난 줄?
이거 그 장갑은 복원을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아직은 뭐 재료템이 없기 때문에. 근데 졌네? 여기 세네요? 애니 삼성이 아니어도 지네? 여기가 좀 많이 센데? 뭐 어쩔 수 없네요. 어쩌겠습니까, 여기가 센 거를. <laughs> 에코도 먹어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냅둘게요. 아, 연승이 끊어진 건 좀 아쉽긴 하네. 이거 그 연승 더 이어가려고 파묻힌 보물 먹은 건데 저기가 그냥 너무 셌다. 아, 그라가스가 나왔는데 주문술사로 뽑아왔거든요. 사실 뭐 써도 되긴 해. 근데 그 트페 디스코로 뽑든 현혹술사로 뽑든 뽑을 거라 그냥 안 뽑을게요. 이거 그냥 타릭으로 좀 더 씁시다. 그냥 괜찮을 것 같아. 타릭으로 써도. 레벨업 치고 reroll 칩시다. 이거 뭐 true damage 받아도 되긴 하는데 true damage보다 그냥 하이퍼팝이나 받을게요. 여기 쇼진 구인수 세나 아마 갈 것 같고. 뭐야, 바드 1원 또 뽑아왔어? 오. 이 바드가 스킬을 쓸 때 1원을 뽑아오는 확률이 1%거든요. 근데 이번 판에 두 번이나 뽑아왔네요. 운이 좋은데 이런 거는? 굉장히 운이 좋은 거죠. 1% 확률을 두 번, 아니 그러니까 이번 3-6판이 아니고 이 전체적인 이 판. 아까도 아까 한번 뽑아왔어가지고 두 번 뽑아왔습니다. 총. 이겼어. 와, 나미가 큰 역할 해주고 갔다. <laughs> 지는 거였는데 3연승 했네요. 나미가 CC기로 시간 벌어줘가지고 좋습니다. 3코이성은 써야죠 이거는. 그쵸? 잠깐 쓰겠습니다. 자, 복원의 내셔까지. 이게 이제 트페의 근본 풀템이거든요. 쇼진 복원 내셔가 이제 풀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풀템. 그러니까 아이템은 뭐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 탱템 쪽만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쇼진 복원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직스까지도 주면은 좋긴 하거든요. 그냥 이거 만들까, 쇼진 복원. 어차피 아이템이 뺄 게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방패 아니 방 저거 뭐야, 장갑이랑 연운 막 이쪽이 뭐 구원 같은 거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아이템이 그냥 딱 이쪽이라 그냥 쇼진 복원 하나 더 만들어서 직스랑 트페 투캐리로 가. 뭐야, 바드가 왜 삼성이야? 이겼죠 그래도? 그렇지. 바드가 삼성에 붙어있었네 여기. 몰랐어. 판도라? 아이템이 파묻힌 분들로 되게 많은 판이라 판도라 하나 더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야, 판도라 가자 그냥. 아, 모렐로는 가를게요.
저 이거 이대로 9레벨, 어우 블리츠 나왔네. 9레벨 갈 것 같아요 아마. 재즈가 빠지긴 하네 이거 수호자 그것 때문에. 근데 사실 이거 재즈는 뭐 물론 좋기는 하겠죠. 근데 재즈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이거 선받자 빌드업용으로 집은 거거든요. 3코 2성이라. 그래서 뭐 이렇게 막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재즈 저거 시너지 받는 거 받든 말든. 시너지 하나가 더 활성화가 되긴 하는데 케넨을 쓰면은 재즈 시너지가 없어도 집었을 거예요. 3코 2성이라. 거학! 이것도 직스 근본템이거든요. 복원 쇼진 거학. 끝인데? 그리고 이제 구원이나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판도라인데 뭐 판도라에 굴릴 일이 없어야. <laughs> 아이템 운이 굉장히 좋네요. 이게 낫겠다. 트페다. 잠깐만. 아, 미포가 3코 2성이라 더 셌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갈아타보겠습니다. 지냐? 아, 지잖아 이거 봐. 아, 근데 미포가 있었어도 적겠다. 여기는 좀 많이 세네요. 여기는 좀 세다야. 요런 느낌? 구원 나왔고요. 그러면은 에코를 주자. 자크가 계속 나오네. <laughs> 자크 다 나온 거 집었으면은 뭐 7마리 찾았겠어? 이거 뭐야 자크. <laughs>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그냥 이제 딜템은 솔직히 끝났거든요. 지금 제가 파묻힌 보물까지 해가지고 딜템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딜템은 지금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탱템만 보겠습니다. 워모그 하나 더 만들 것 같아요. 들어가시고요. 이걸로 6디스코 받고 직스만 들어가면 되겠다. 케넨은 잠깐 냅둘까? <laughs> 뭐 직스 나오기 전까지 자리가 비면은 잠깐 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바드 같은 경우도 이거 다시 한번 찾아야 되긴 하거든요. 이거 아이템이 다 직스템이라 이거 한번 갈라줘야 돼가지고 다시 한번 갈르고 찾아야 되긴 하는데, 아우 고압이 들어가시고 굉장히 강하네요. 트페가 지금 1성이라 죽었는데도 그냥 다른 애들이 세죠. 아니면 블리츠 먹고 삼성 볼까? 스태틱은 그냥 굴리면 되긴 하거든요. 블리츠 5마리잖아 이러면. 일단 블리츠를 쓰는 애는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굴릴게요. 스태틱은 레벨업 치고. <laughs> 아니 자꾸 팔았다가 샀다가 이거 좀 안 좋긴 한데 얘가 딜러인데 그쵸? 얘 먼저 띄우는 게 낫긴 하지.
아이템 잘못 넣어준 줄 알았네. 그러면은 소나가 나와가지고 소나도 쓸만한데요. 소나가 나와버려가지고 계속 갈아타면서 트페도 손해보고 저거 블리츠도 <laughs> 손해보고 그랬네. 괜찮아 괜찮아. 지금부터 다시 삼성 보면 되지 뭐. 이거 봐. 트페 이거 봐. 트페 삼성 뜨겠다 야. 블루를 팔고 이 하이퍼팝을 안 받을게요. 직스 나오더라도 이 하이퍼팝을 안 받을게요. 이 조합에 지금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케넨 자리에 직스만 들어가면 되지. 바드만 저거 다른 현혹술사를 한 번만 갈라주고. 트페 삼성 붙냐 이거 이번 판? 뜰 수도 있겠는데 이게 잘 뜨는데 되게? 트페가 이번 판 좀 잘 붙어주는 판인 것 같은데요? 이거 봐. 트페가 잘 떠. 트페 2마리 남았어요 지금. 아, 다 굴리자. 그냥 다 맘에 안 든다 별로. 다 굴릴게요. 이거 없어도 뭐 덱파워가 세기 때문에. 직스 나왔다. 현혹술사 하나만 다시 주문 안 될까? 케넨 자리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 현혹술사 하나만 더 들어가면 돼요. 사현혹술사 맞추면은 조합이 굉장히 맛있는 조합이 완성이 되는 거죠. 블리츠랑 트페는 삼성작 보면서 장난감이 체력도 2등인데 지금 체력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46. 장난감의 <laughs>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이번 판 아마 삼성을 띄울 수 있지 않을까. 끝. 깔끔하죠 시너지. 안 뜨네 잘. 50원 이자 일단 보고 블리츠 트페 보고 싶은데 안 뜨네. 이거 블루 이온 뭐 솔직히 줘도 되긴 하는데 안 줄게요. 안 주겠습니다. 트페가 마방각 있긴 한데 직스가 뭐 다른 애 때리면은 뭐 마방각 효과 뭐 이온 같은 거 있으면 좋긴 할 것 같은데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사실 이거 그냥 끝까지 안 써도 이미 조합이 완성이 돼서 안 지거든요. 근데 일단은 굴려볼게요. 아유, 수은 두 개는 뭐냐 이거. <laughs> 트페 하나 남았다. 트, 페, 하, 나, 만, 주. 그렇지. 트페 삼성 나이스. 이러면 전투 최소 3번은 본단 말이야 지금 뜨면은 트페가. 아, 좋다야. 트페 굉장히 빨리 떴다. 삼성 트페 과연 어떤 효과일지. 3명한테 21장의 카드를 나누고, 야, 피해량이 뭐 225%가 돼버리네. 봐봅시다. 스킬 쓰면은 오, 근데 얘가 공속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카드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와, 뭐 스킬 두 번 굴렸는데 만대를 박아버리는데? 뭔가 엄청 센데요? 이거 다음 턴에 끝나겠구나. 이제 아이템은 그냥 대충 줄게요. 이제 이번 턴이 마지막 턴일 수도 있어가지고. 야, 블리츠 3마리만.
야, 블리츠만 두 마리만. 아, 쉽지 않네요. 아, 블리츠 하나 남았는데. 까비. 마방각 해라 그냥. 너 마법 그 마나나 채워라. 블루도 그냥 너 줄게. 끝나면 끝나는 거고 뭐 어쩔 수 없어요. 어? 나 안 만났네 저기는 클론. 여기는 뭐 당연히 저 못 이길 거고 여기 죽었죠. 야, 너가 좀 생존하면 안 되냐? 블리츠 하나 남았는데 들어가시고요. 생존해줘 제발. 아, 여기 졌는데? 아, 아니구나. 네가 이겼구나. 야, 블리츠 하나만 제발. 블리츠 삼성 좀 제발! 제발! 불! 아, 소나 이성 그냥 팔어. 불! 블리츠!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블리츠 제발. 하나만. 하나만요. 제발요. 그렇지! <laughs> 마지막 돈에서 블리츠 삼성이. 와우! 미쳤다. 미쳤어 그냥. 와. 끝. 얘는 뭐 어떻게 되는 거냐 블리츠 삼성은. 얘도 딜이 굉장히 세네. 근처에 마법 피해 들어가는 그거네요. 오, 야, 뭐야. 야, 블리츠가 딜 들어가시 더 많이 박았는데 트페보다? <laughs> 야, 뭐야 저거 블리츠. 근처에 있으면 다 죽어버리는데? 아무튼 이거 트페랑 블리츠 둘 다 삼성을 보는 디스코 끝판왕 조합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진짜 세다. 와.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